자, 유머 사이트 비어스 팟캐스트 읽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유아 오랜만에 팟캐스트 같고요. 영란 일월 사일 아닌가? 어, 일월 사일이었던 것 같은데 뭐 아무튼 간에 내일이 영란으로 알고 있거든. 내일이 영란으로 알고 있고 미니세트 전에 벨페가 없다고 보는 거는 너무 끔찍한데? 음, 너무 끔찍한데 그건. 자, 마지막 벨페 이후 최상위권 중심으로 도적이 준내 많아졌다. 발굴도적 승률만 봐서 오버, 오벨덱이 아닌, 일단 이거부터 좀 어이가 없고요. 어, 일단 카운터하기 힘든 덱이고, 뭐 메커니즘 자체는 훈독이랑 같은 덱이라 지겹, 지겨운데, 그러니까 뭐 원래 인기가 많은 덱 타입이긴 해요. 이런 생성 덱들이. 그렇긴 한데 벨페 당해야 돼요. 당하는 게 맞고, 당할 수 있을 뜻이 아니라 당하는 게 맞고요. 벨라로크부터. 우물도적, 발굴도적보다 약함 당연한 거죠 사실. 얘도 좀 별로고. 이게 벨페가 없을 거라고 확신하는 거는 우리가 학습 능력이 있어서 그래. 왜냐면은 매번 이쯤 돼서 벨페를 안 했거든. 한두 번 겪은 게 아니라 <laughs> 기대가 안 되긴 해. 슬슬 벨페를 안 할 타이밍이라. 나무정령들이 전설로 하기 좋은데 다이아 상위권에서 점유율이 십 퍼센트가 나오고, 근데 최상위권에서 승률이 빠져서 일 티어가 아니다. 그쵸? 도적한데 이제 지기 때문에, 음, 이렇게 지기 때문에 용두루는 강력하고 뭐 발굴도적은 더 괜찮다고 하는데 거의 보이진 않죠? 하렌드루도 뭐 별로고. 저번 주 리포트가 잘못됐던 걸로. 오물통마 정제후 할만하면 이 오물통마는 이게 이제 어그로, 어그로고. 근데 필드 털리면 도적사도 할 게 없음. 오티케이는 유명한데 과대평가가 좀 있음. 그러니까 이 덱이 성능적으로 엄청나게 센 덱은 아니에요. 솔직히 얘기하면. 그러니까 약한 덱은 아닌데 뭐 얘가 성능이 오버밸런스다 뭐 그런 느낌은 아니에요. 근데 이제 어라 불쾌하지. 진정한 의미 벽deck이 돼. 벽deck. 그러니까 흔히 말하는 우리가 이제 흔히 벽deck이라는 말을 상당히 남용하는 경향이 있는데, 뭐 뭐만 하면 벽deck. 그냥 사람들이 벽deck이라는 것을 그냥, 그냥, 그냥 내가 당했을 때 짜증나거나 좋으면 다 벽deck이라고 했어. 했는데 근데 이제 얘는 진짜 벽deck이죠. <laughs> 그냥 육 턴 전에 타디와 그러니까 수액 괴물과 그게 있으면 이기고 아님 말고 하는 진짜 벽deck이기 때문에 얘는 아마 밸런스 패치가 필요해. 그러니까 이 덱이 성능상으로 그렇게 좋지는 않아. 왜냐면은 육 턴 전까지 그냥 아무것도 못하는 덱이기도 하고 맞아 죽고 그냥 안 나오면 지고 그런 덱이거든. 근데 이제 너무나 불쾌한 덱이기 때문에 뭐 그거는 뭐 숙련도 문제거나 리스트 문제거나 그렇겠지. 그냥 죽기 바뀐 게 없음. 직업이 좀 파란 양꾼 된 듯. 이것 좀 동의해요. 어, 애가 좀 무식해요. 좀 무식한 덱이라. 어. 근데 사실 이거는 된 듯이라는 말은 조금 어폐가 있는 게 출시 이후부터 항상 그래서 죽기는 원래 좀 뭐, 무식했어요. 드로우 없고. 근데 이제 좀 발견을 좀 잘한다라는 게 있긴 한데 발견 좀 잘한다 있긴 한데 아무튼 간에 사실 죽기는 좀 멍청했고 도적이 나무도로 상대 유리한 게 맞을 거야. 아마 유리한 게 맞을 거임. 나도 해봤을 때 그런 느낌이고 그냥 그 동작 그만에서 폭염 나오는 게 너무 세. <laughs> 그러니까 동작 그만을 들고 가도 될 것 같아. 그런 매치업은 그냥 폭염 찾거나 뭐 아니면 초반에 뼈가시로 필드 잡는 게 너무 세기 때문에 뼈가시 뼈가시나 폭염 이런 게 있다 보니까 아무튼 죽기는 좀 멍청하고. 근데 이제 로테 돌고 삼 룬데 다 뒤집으면 역병 죽기 해야 되죠. 역병 죽기가 그렇게 좋은 덱은 아닌데. 법사는 이제 상대가 상태가 그렇게 좋지가 않고요. 뭐 또, 또 이제 사십 전사가 삼십 전사보다 괜찮다 뭐 그런 얘기 하고 있는데 별로 안 좋아요 솔직히. 별로 안 좋고. 그냥 도적 말고는 딱히 읽을 내용이 별로 없는 것 같아. 딱히 뭐 눈에 띄는 내용은 없어. 뭐 로클롤이 괜찮을지도? 응, 글쎄. 그냥 지금처럼 도적 하나가 그냥 너무 센 메타면은 뭐 딱히 얘기할 게 없어. 다른 직업은. 아, 나가 <clears throat> 아, 아. 요즘 목이 안 좋다. 나가 악사도 괜찮아. 나가 악사도 괜찮고 얘는 좀 괜찮은 편이긴 해요. 물론 이제 도적 상대로 좀 그지 같은 게 있는데 근데 뭐 도적 상대로 좋은 덱이 뭐가 있냐? 별로 없지.
리노 악은 덱이 될랑말랑하게 아예, 아예 안 되죠. 아예 안 되죠. 저도 한번 하렌 악사 지난번 도전해봤는데 그냥 너무 너무 답이 없어요. 성립이 거의 안 돼. 그러니까 쿨투러스는 악사가 조율 같은 그밥 같은 카드가 없는 이상에 없는 상태에서는 결국 템포 카드라 보는 게 맞아요. 그 카드는 그 상대방의 윈플랜을 방해하는 방해 카드가 아니라 그냥 오 턴에 던지는 템포 카드야. 근데 하이랜더 템포 덱을 짜려면은 양꾼급으로 줘야지. 그 뭐 악사가 그걸 어떻게 하냐 대체. 임전무퇴가 하렌악사 버프하죠? 맞을 거야 아마도 이거는. 왜냐면은 그때 같이 버프된 게 뭐였죠? 악사가? 뱀눈이었어요. 뱀눈. 뱀눈이랑 임전무퇴였고. 그러니까 하렌 악사 버프였어. 맞긴 해. 근데 그런다고 하렌 악사 하냐고. 그냥 주문악사 나가악사 하지. 그런다고 하겠어? 하렌사제는 발골조도 상대로 괜찮다라고 하지만 이런 거 안 믿고요. 믿지 않습니다. 앨리스 버프하고 좋아진 카드. 아니 버프로 하면 좋아졌겠지. 뭐 당연한 이야기. 아무튼 앨리스는 그냥 별로고. 그러니까 얘는 총체적인 난국이야 이게. 그러니까 참 뭐라고 설명하기 힘들어. 그러니까 생흡을 달아주고 속공을 달아주고 그냥 뭐 소환만 하면 어쩌게. 그러니까 물론 이제 티탄 같은 거 소환하면 좋겠지. 근데 걔들이 먼저 내 손에 들어오면 어떡하려고? 그 어케 제어할 건데? 그런 것도 문제고. 그리고 이런 게 있으면은 카드가 이런 카드가 있으면 덱을 짜는 게 너무 빡세요. 그러니까 얘를 덱에 넣으려면 방어구상이 이런 거 아예 못 넣잖아. 앨리스가 망가지니까. 근데 얘가 그 정도 가치가 있냐고 하면 그것도 아니야 사실. 뭐 이걸로 아만툴 요거 이런 거 뽑아서 뭐 할 건데. 뭐하러 그러고 있는데 그냥 창조 프로토콜 하지. 그러니까 리스크는 있는데 그만큼의 리턴 값이 없어요. 이거를 덱에 넣기 위해서 수-, 하이랜더로 짜면서 하수인도 적게 넣어야 되는데 그런다고 이기는 것도 아니야. 낸다고 이기는 것도 아니고.
나가사제 괜찮지만 인구수 별로 없음. 뭐 원래 안 하는 덱이니까. 요건 천공이죠. 네, 저도 오늘 해봤는데 나쁘지 않았지만 그냥 그건 내가 엄청 잘 풀렸던 것 같다. 좋은 덱은 아니다. 권사제는 뭐 구리고, 순혈은 상위권에서 못 쓰고 밑에는 괜찮다고 하네요. 순혈 기사가 여전히 좀 나쁘진 않은 것 같아. 그냥 해볼만한, 해볼만한 정도? 음. 하렌술사 여전히 좋다는 이야기를 하고 있네요. 저도 아까 만나보긴 했는데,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하렌술사 별로 안 좋아하는 게 있어서 나는 좀 하기가 싫어. 그러니까 덱 자체가 일, 이, 삼, 사를 잘해야 돼. 그러니까 덱의 윈플랜이라는 것 자체가 어 내가 하수인 존나 세게 해서 필드 템포 잡아야지 이기 때문에 <laughs> 일 턴 개구리, 이 턴에 뭐 합주, 뭐, 뭐 오 턴에 홀리데이 이래야 돼가지고 나는 별로 안 좋아하는 덱이야. 자연술사 구리다. 양꾼은 전설런에 쓸만하고 밑에는 뚝뚝 떨어진다. 그치? 하이랜더가 그게 문제야. 템포 덱인데 템포 카드를 한 장씩밖에 못 넣어. 그러니까 직업 카드 전체가 템포로만 이루어져 있는 양꾼급이 아니고서야 그게 사실 힘들어요. <laughs> 양꾼도 사실 그게 엄청 쉬운 편은 아니고, 양꾼은 뭐 허건날 독, 허건날 템포 하수인 받으니까 그게 되긴 하는데 다른 직업은 그만큼 힘들지. 나 일단 이게 오늘 제일 꼴받더라고, 이 말이. 지금 전체적으로 메타는 괜찮은 상태. 최상위권에 일 티어가 없는 좋은 메타. 대체 이게 무슨 소리일까? 발굴조 인구수가 과하게 많은데 그거는 그냥 재밌기 때문이, 때문이래. 그래서 발굴도적 같이 밸런스를 무너뜨리지 않지만 재밌는 덱이 많아야 된대. 근데 지랄이 너무 심하다. 아니 승률도 뭐 승률이 그렇게 낮은가? <laughs> 아니 난 승률도 모르겠어. 승률이 그렇게 낮든가? 그렇지도 않은 것 같은데.
이거 언제 고치냐? 아니 이게 점유율이 이지랄 났는데 승률이 오십일 퍼센트가 나오면은 그냥 센 덱 아니야? 센 덱 맞지 않나? 점유율이 지금 아니 그러니까 점유율이 이 정도 나오는데 승률이 이렇게 나온다는 건 센 덱인데, 그러니까 이걸 왜 이해를 못하지 통계쟁이들이? 그냥 이상한 애들이야. 기본적으로 카드 게임은요, 아니 카드 게임뿐만이 아니라 모든 게임은 어떤 게 점유율이 높으면은 메타가 그거를 저격하는 쪽으로 가요. 어떤 게임이든. 하스뿐만이 아니라. 근데 그리고 점유율이 높으면 그만큼 숙련되지 않은 플레이어도 많이 하고요. 그쵸? 근데 점유율이 높은데 승률이 계속 높다? 안 떨어진다? 라는 거는 그냥 되게 파워가 미쳤다는 거야. 대충 해도 저격을 당해도 이긴다는 거임. 아, 도적이 존나 많네. 도적을 좀 신경 써야겠다 하고 덱을 짜든, 도적하는 유저가 좀 도적을 처음 한두 번 해서 도적을 못하는, 그래도 승률이 나온다는 거야. <laughs> 점유율이 높은데 승률이 높다는 거야. 근데 이걸 왜 이해를 못하지 비셔스는? 그게 제일 이해가 안 되네. 이게 이렇게 어려운 이야기인가? 이게 그렇게 어려운 이야기인가라는 생각이 드는데. 어이가 없어요, 여러분. 어이가 없고요. 그냥 이 말이 그냥 이 문단은 그냥 존나 어이가 없어요. 미니세트 추가 발굴이 나올 것인가? 저는 개인적으로 안 나오는 게 좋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러니까 이것도 발굴은 지금이 딱 괜찮아. 나오면 안 되고. 그리고 십이월 미니세트는 이 그해 마지막 미니세트는 보통 그 총집합 나오지 않나? 그해 키워드 총집합 하나씩 나오던데. 나오던데. 그렇게 알고 있는데. 나는 그래서 나올 거면 피날레, 피날레랑 재련, 빨리 뽑기? 그냥 이런 식으로 나오지 않을까 싶어. 특히 이제 개인적으로는 직업 발굴이 좀 나와서, 아니 직업 빨리 뽑기가 나와서 동작 그만 간접 너프를 좀 해야 될 것 같긴 해. 어. 그 직업 빨리 뽑기가 좀 더 추가가 돼서 동작 그만은 좀 간접 너프를 해야 되지 않나? 지금 동작 그만 너무 과하게 세. 너무 그러니까 말이 안 되는 카드 동작 그만이. 카드풀이 너무 좁아서 너무 원하는 게 많이 나와. 특히 그 중에서는 도적이 좋아하는 이제 힐이나 제압기가 있으니까. 힐이 너무 높은 확률 나. 도적이 힐이 약점인데. 그런 건 좀 개선을 해야 돼. 그러니까 동작 그만 설계가 이상해. 빨리 뽑기가 너무 적어. 아니 열 장이 말이 되냐? 열 장 중 세 장이 말이 돼? 너 말이 안 돼 그거는. 그러니까 아무튼 비셔스 이지라는 건 진짜 말이 안 되긴 해요. 이건 너무 개소리인 것 같은데 이건. 그리고 뭐 실력덱 측정 기준이나 불리는 뭐 승률차에 관해서 뭐 비셔스는 일, 이 퍼센트가 그 정도 차이라 보고 있고, 예컨대 역병 죽기는 사, 육 퍼센트가 깎인다. 나가악사는 이 퍼센트가 올라간다. 가장 심했던 덱은 목조르기 도적 십 퍼센트 정도 차이가 났다. 지금 메타가 그때에 비하면은 뭐 실력 숙련도라고 해야 되나? 아무튼 그런 게 좀 적은 메타는 맞는데, 이게 목조르기 도적 이야기하면 이제 그런 얘기 나오지. 와, 아인슈타인만 할 수 있는데 뭐 그런 얘기 나오는데, 근데 저 덱이 어려웠던 건 맞아요 사실. 어려웠던 건 맞는데, 근데 목조르기 도적의 문제점은 그거였지. 어렵고 나발이고 존나 셌어요. 어, 어렵고 나발이고 존나 셌어요. 그러니까 그냥 카 덱이 세면 꼭 그 덱을 백 퍼센트를 굴릴 필요가 없어. 그러니까 어, 덱이 세면요 그 덱을 백 점 플레이를 안 해도 돼. 한, 한 육십 점, 칠십 점만 해도 승리가 돼. 덱이 강하면. 그러니까 센 덱은 그게 문제야. 센 덱은. 센 덱은 아무리 어려워도 그냥 성능이 나와. 성능이 나와. 성능이 나오고. 뭐 아무튼 그래서 비셔스는 실력 덱이 듣는 포맷이 나 테스트하면 좋겠다라고 하는데, 저는 저는 개인적으로 실력 덱이 실력 덱 메타가 꼭 필요하다고 느끼진 않아요. 그냥 뭐 그거는 별로 상관이 없다고 생각해. 나는 그냥 채팅창처럼 나도 다양한 게 좋은 거지 뭐 꼭 실력 덱 메타가 돼야 된다는 잘 모르겠어요. 그냥 솔직히 얘기하면 아무리 단순한 덱이고 아무리 쉬운 덱이어도 올라가면 올라가서 실력 차이가 나긴 나요. 그게 좀 적게 보일 수는 있어도 결국은 그 티가 나. 어, 티가 나긴 해요. 그러니까 어그로 덱도 실력 차이가 나고 안 날 수는 없어 그게.
그러니까 나도 목조르기 메타는 진짜 싫었고, 목조르기 메타는 너무 싫었고, 그리고 이 게임이 보통 숙련도가 높은데, 그러니까 실력 덱이 무슨 실력 덱이 뭐냐면 벽deck이야. 아니, 그러니까 실력 덱은 보통 벽deck 성향을 떠요. 본인이 잘 풀리면 다 이기는. 그런 거는 메타에 별로 안 좋아. 솔직히 얘기하면 그 당하는 입장에서 별로 좋을 수가 없어. 그러니까 오히려 이런 메타는 별로일 수 있어. 이런 메타 오히려 끔찍할 수 있어. 아무튼 그래서 기사냥꾼을 언급하면서 이제 비셔스가 근본적인 문제가 있다고 하거든. 그러니까 얘들이 만약에 고랭크에서 좋으면 저랭크가 초토화되고, 저랭크에서 괜찮으면 고랭크 쓸 수가 없고. 그래서 이런 이제 맞는 말이에요. 이건 맞는 말이에요. 이런 얘기를 하는데, 근데 그러니까 이게 직업에 묶여버린 건 좀 곤란하지 않나 뭐 그런 얘기 하는데, 저는 근데 이거는 뭐 그래서 어쩌지라는 생각이 좀 들, 그러니까 뭐 상관없지 않나? 라는 게 내 생각이긴 해. 내가 뭐 그냥 그런 직업이 있으면 저런 직업도 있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들긴 해서 나는 솔직히 별로 동의는 안 돼. 그런다고 뭐 이런다고 얘들이 막상 기사랑 양꾼이 상위권에서 아예 안 나오냐라고 하면 그건 또 아니기도 하고, 그건 또 아니기도 하고, 나올 땐 또 나오고 사실. 그리고 그냥 최근에 자주 나왔어, 기사 양꾼 자체가. 그러니까 그냥 오히려 좀 프레임일 수 있어요. 특히 이제 양꾼 같은 경우는 쾌냥도 있었고, 어 양꾼 같은 경우는 쾌냥 같은 덱도 있었고, 어떻게 보면. 물론 쾌냥 좀 쉬운 편이긴 한데 뭐 무조건 이런 식으로 가진 않아, 무조건. 그러니까 얘들이 말한 대로 무조건 그렇진 않아. 당장 최근만 좀 생각을 해봐도, 최근 한 이, 삼 년만 생각을 해봐도 늘 그렇진 않음. 그러니까 여기 술사를 예로 들었는데, 뭐 양꾼도 필드 까는 덱도 있고, 뭐 아니면 쾌냥 같은 덱도 나올 때가 있고, 기사도 컨덱 나오잖아, 생각해보면. 당장 가도왕 컨덱이 몇 년 안 되지 않았나? <laughs> 가도왕이잖아 그거. 스마이트 오티케이 덱이 얼마 안 되는데?
그래서 나는 이건 너무 좀 오히려 좀 선입견적인 발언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들긴 해. 문제가 있을 정도란가 싶어요, 나는. 저는 오히려 직업적인 문제가 있다면 나는 사제라 봐, 사제. 저는 사제라고 봐요. 사제는 뭐가 문제냐면, 그러니까 암사로 좀 개선하긴 했는데 사제가 정말 적절한 밸런스 잡는 게 어렵다고 생각해요. 걔는 좋으면 너무 역겨워요. 근데 안 그러면 너무 구려요. 사제는. 사제는 그게 좀 상당히 그 선 잡기가 어려워. 사제가 좋은 메타는 진짜 역겨웠어요. 뭐 컨트롤 사제, 미라클 사제. 미라클 사제 한두 개가 아니지. 근데 그게 아니면 사제는 존나 구려. 그게 아니면 존나 구려. 암사 정도 말고 다 실패했어. 그래서 사제가 오히려 문제 아닌가 싶다, 나는. 얘네보다는. 얘는 그냥 말짱한데? 저는 사제가 문제 같아요. 뭐 아무튼 특정 종족 때 밀어, 밀어주면 끝이다라는 이야기를 하는데, 근데 이게 방해하는지 모르겠네, 나는. 종족덱을 좋아하는 사람도 있다 보니까, 그리고 하나 밀어줘야 되고, 사실 밀어줘야 되고. 그러니까 전반적으로 비셔스는 지금 이 일련의 이야기를 통해서 하는 말은 결국 이거임. 우리는 발굴 도적이 지금 하스에 필요한 그렇게 세지도 않으면서 재밌는 덱이라고 생각하고, 이런 덱이 좀 많아야 된다. 다른 직업을, 특히 냥꾼이나 기사 같은 직업도 라는 이야기를 하는 거고, 이제 그거를 보고 있는 우리 입장에서는 이 새끼들이 대체 무슨 개소리를 하는 거지라는 그냥 말밖에 안 나오는 그냥 그런 거죠. 대체 이게 무슨 개소리지? 아니, 괴리감이 계속 있어, 이게. 대체 이걸 보고 어떻게 이게 건전한 덱이라는 얘기 나오냐 이러고 있는데. 일단 비셔스 오늘 읽기는 일단은 여기까지고요. 솔직히 나 앞에 내용이 기억이 안 나요. 지금 여기 내용이 아예 기억이 안 나. 이거 지금 이걸 보고 나서 기억이 아예 안 나. 솔직히 앞에 내용이 기억이, 기억이 안 나는데, 뭐 아무튼 간에 일단은 비셔스 팟캐스트 읽기는 여기까지.